<laughs> 캐리앤북스. 안녕, 엘리예요. 오늘 엘리의 이야기는 나는 부끄럼쟁이가 아니야. 아, 엄마, 여기가 우리가 새로 살 집인가요? 아, 그렇구나. 그래, 보노보노, 여기가 우리가 새로 이사 온 집이란다. 어때? 너무 예쁘지 않니? 아, 엄마, 아무것도 없네요. <laughs> 그렇지. 엄마가 이제부터 이제 여기 정리를 할 거니까, 자, 엄마는 이제 집을 정리하고 있을 테니까 우리 보노보노는 새로 이사 온 이 동네에서 친구들 많이 많이 사귀어야 된다. 알겠지? 아, 예, 엄마. 노력해볼게요. 아. 우와, 오늘도 우리 장난감 가지고 재미나게 놀자. 내가 오늘 이렇게 재미난 장난감 많이 가져왔어. <laughs>
오, 그렇구나. 역시 라푼젤이야. 우와, 우리 재미나게 놀자.
아, 할 수 있었는데. 아, 나 잘할 수 있었는데. 어, 보노보노. 친구들 많이 사귀고 왔어요. 응? 아니요, 엄마. 제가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요. 근데 말이죠. 아, 오늘은 실패했어요, 엄마. 아, 내일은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, 근데 엄마, 아, 친구들한테 말 걸기가, 아, 좀 무섭기도 하고, 아, 부끄럽기도 하고, 아, 잘 모르겠어요, 엄마. 아이고, 보노보노, 부끄러운 게 어딨어요. 용기를 가지고 내일은 꼭 친구들 많이 많이 사귀고 와야 돼요. 알겠어요?
네.
아, 알겠어요, 엄마. 그래 볼게요. 우와, 역시 모래놀이는 재밌다니까. 이거 봐봐라. 와, 모래도 엄청 부드러워. 그리고 이걸로 막 이렇게 눈사람도 만들 수 있을 것 같다? 이거 완전 신기한 모래야. 아, 맞아, 맞아. 이 모래 정말 재밌다니까. 아, 와, 모래놀이 재밌겠다. 나도 모래놀이 하고 싶다. 하지만 나 부끄럽다. 말을 못하겠다.
그러면 이 재미난 모래로 내가 완전 멋진 성을 만들어줄게. 모래성.
아, 얘들아, 나도 끼고 싶지만 부끄럽다. 어쩔 수 없지. 오늘도 친구들하고 친해지기는 실패. 아이고, 아이고, 참, 나? <laughs> 야, 이 꼬꼬꼬꼬.
야, 이게 무슨 소리냐? 완전 웃기다. 야, 꼬마 캐리, 나도 들었어. 이 크크크크. 어? 어, 나도 들었어. 어디 어디 어떻게 하더라? 어떻게 어떻게? 이 이 이 이 꾸꾸꾸꾸 이렇게 하는 건가? <laughs> 야, 이거 완전 재밌다.
아, 얘들아, 근데 이거 내가 낸 소리 아닌데? 내가 낸 소리 아니야, 이거 이꾸꾸꾸꾸. 어? 그래? 그럼 누가 낸 거지? 어? 저기 나무 뒤쯤에서 소리가 난 것 같기도 하고 어디 있는지 한번 볼까? 어?
어? 저기 파랑색 몸을 가진 친구가 있는데?
어? 야, 넌 누구냐? 너 나와봐. 아, 파랑색? 그럼 난데. 어, 왜 그러지? 날 부르는 건가? 어, 어서 나와봐. 야, 어서 나와봐. 어, 알았어. 그러면. 아, 나야, 나. 나 나왔어.
우와, 너 엄청 재밌는 아이구나. 그 나무도 어떻게 그렇게 쓰러뜨릴 수가 있고. 우와, 너 정말 멋지다.
너 처음 보는 아이인데 어디서 온 누구니? 아, 아, 나는 어, 그럼 내가 내 소개를 한번 해볼게, 친구들아. 보노보노라고 해. 이, 끄끄끄끄. 이, 꾸꾸꾸꾸. 야,
이거는 무슨 소리야?
아, 그건 소리가 아니라 내 재채기야. 내 재채기 소리. <laughs> 아, 재채기 소리가 엄청 재밌는 아이구나. <laughs> 보노보노라고 했어? 우와, 너 새로 우리 동네에 이사 온 아이구나. 앞으로 우리랑 친하게 지내면 되겠다. 너의 별명은 이제 이쿠쿠쿠쿠 이거야. 알겠지? 야, 얘들아, 보노보노래. 여기, 여기야, 친구야. 나는 라푼젤이라고 해. 그리고 옆에 있는 어
어? 나도 파랑색인데. 너도 파랑색이냐? 어, 우리 완전 닮은 게 많아. 그치?
어, 너랑 나랑 닮았다고? 아, 이크크크크, 이크크크크.
아, 그래. 아무튼 이크크크 친구. 우리 이제 사이좋게 지내자. <laughs>
우와, 이제 나한테도 친구가 생긴 거야? 아, 신난다. 엄마한테 자랑하러 가야지. <laughs> 친구들, 우리 친구들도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게 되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용기 있게 먼저 다가가서 얘기해 보는 거예요. 알겠죠? <laughs> 그럼 엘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. 친구들, 안녕!